안녕하세요. 약빨TV의 약형입니다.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는 23,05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이 녀석의 이제 박스권 하단은 2만원, 그리고 그 위는 28,700원, 29,500원입니다. 현재는 그 2만원 위에 있는 23,000원 저항선에 이제 올라와 있고요. 그 위에는 26,000원 저항선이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23,050원으로 여기 있는 저항선을 지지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게 일단은 이제 2만원이 원래 매수 구간이었는데 이제 여기는 이제 끝났고요. 이제 23,000원이 이제 제가 보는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고 하면 그 전에 23,000 뚫기 위해서 여러 번 try를 시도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올라올 때 약간 거래량도 좀 뿜으면서 지금 올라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제가 보기에 23,000원에 많은 돈들이 물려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23,000원은 좀 괜찮은 좋은 지지 라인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만약에 여기서 하락이 온다고 하면 23,000원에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뭐 약간 깨고 내려가긴 했지만 23,000원에 있고요. 네, 일단은 여기서 한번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2만원에 사신 분들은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여기서 사신 분들은 이제 편안하게 이제 보면서 갈 수 있는 겁니다. 뭐 팔고 싶으면 여기서 팔아야 되고, 여기서 팔아야 되고, 더 들고 싶으면 더 들고 가셔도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지켜보시면 되고요. 신규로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23,000원 오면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됩니다. 강원랜드입니다. 강원랜드는 16,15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뭐 큰 차이가 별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구간은 17,200원, 17,700원이고요. 그리고 하락을 할 때는 14,300원에서 15,000원 여사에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현재는 이제 그 중간 라인에서 이제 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수하는 구간은 아닌 것 같아요. 지켜봐야 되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이제 좀 움직임이 나와서 위로 가든 위로 가든 하면 여기서 사시든지 여기서 사시든지 하면 되는데, 이렇게 간다는 거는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사시면 좀 지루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보고 계시다가 여기 왔을 때 사든가 아니면 여기 왔을 때 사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kg스틸입니다. kg스틸은 6,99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네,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네, 드디어 올라왔고요. 이제 시작점으로 이제 들어온 겁니다. 네. 근데 들어오면서 좀 거래량이 좀 붙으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네, 좋습니다. 좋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구간은 6,750원 그리고 6,880원입니다. 예, 제가 한 이쯤에서 방송을 했던 것 같은데 요 라인 안에 오거나 요 위에 안착을 하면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뚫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예, 비상계엄 터지고 하면서 이렇게 그냥 꼬라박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는 kg스틸의 마지막 지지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올라올 거고, 그리고 여 위에 올라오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상승이 시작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네, 여기 6,750원, 6,880원 네, 올라왔고 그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좀 크게 터져주면 얘는 좀 많이 갑니다. 얘도. 지금 제가 보고 있는 1차 라인은 9,400원이고요. 2차 라인은 13,700원, 14,600원입니다. 지금 뭐 밑에서 좀 놀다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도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아니에요. 여기가 스타트 지점입니다. 스타트 지점이고 여기서부터 길을 모아서 시작하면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 돌파하면 그 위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현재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 6,750원, 6,880원 여기서 지금 이틀 동안 놀고 있는데요. 여기서 며칠 더 놀아야 돼요. 여기서 많이 놀면 놀수록 좋습니다. 여기는 마지막 지지라인이니까 지지라인을 이렇게 다져주면서 올라가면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뭐 윗꼬리 남기고 내려온다고 해서 불안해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서 여 안에서 놀면 놀수록 더 좋습니다. 일단은 뭐 다시 스타트 지점을 왔으니까 지금부터는 네, 기다려야죠. 기다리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모레지입니다. 아모레지는 22,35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은 20,150원, 20,780원이고요. 그리고 23,000원 밑에서는 담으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위에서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담으시고 밑에서 20,150원, 20,780원 오면 비중 실어서 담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바닥이 맞습니다. 바닥이 맞고요. 지금 여기서 많이 오랫동안 놀수록 좋습니다. 오랫동안 놀수록 좋고, 그리고 올라가면 높게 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바닥이기 때문에 그냥 사시면 돼요. 사시면 되고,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이 깨진다고 하면 그거는 진짜 회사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는 그냥 사시면 돼요. 회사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사시면 어느 순간 큰 수익이 나 있을 겁니다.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케이엠더블유는 7,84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은 6,660원 그리고 7,790원입니다. 지금 다 왔죠? 지금부터는 매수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7,790원 밑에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담으시다가 6,660원이 오면 여기서부터는 이 근처에서는 비중을 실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얘가 여기까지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내려오는 그 단계부터 담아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 근처에 왔을 때는 좀 비중을 실어서 담아도 무관하다고 보여집니다. 여기는 바닥이니까요. 지금 요거를 차트를 한번 크게 해서 보시면 진짜 보이지도 않는 자리입니다. 아모레지랑 똑같아요. 제가 아모레G 그 2만원대 가격이면 무조건 사라고 했지 않습니까? 케이엠더블유도 딱 그 가격이에요. 이 자리. 예전에 진짜 큰 상승이 일어나기 전에 행보를 탔던 구간입니다. 여기가. 이 구간이 끝나고 나서 그 위에도 구간이 하나 더 있긴 한데, 이거 뚫으면 진짜 텐버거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에 오면 매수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투자는 이제 본인이 하시는 것이기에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